보스팀들 파 짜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계세요. 사서분 두 분? 그럼 일단은 일단은 파티 입구팀 좀 짤게요.
바로 칠게요. 저희 팟 짜졌어요.
바로 치신다고요? 지금 입구, 입구팀 그럼 들어가야 되나요?
네.
지금 바로?
네, 이- 입구 막아야 될 것 같아요. 치기 시작했어요.
네. 들어갈게요. 자, 자세.
이번에 영템은 일 서버 드시는 거죠?
네, 일 서버요.
네, 영, 영템 일 서버.
네.
아, 힘들었다님, 저 앞에서. <laughs> 되게 상황 바우, 바우 찍어요. 필, 필 들어왔고요. 이 번님 보스 어때요, 지금?
아, 편하게 잡고 있어요.
어, 저 충분해요?
네, 충분해요.
오케이. 입구만 잘 막으면 되겠네, 그러면. 애들 다 모인다. 애들 마을에 모여요. 칠선, 챔. 다 들어오기 직전이에요. 이번에 한 번에 들어옵니다. 한 번에 들어와요. 윤재 칠선 먼저. 저 다 들어온다. 다 들어온다. 한 열 명? 열 명 정도? 윤재 디다 다 모였어요, 지금. 마을에. 이번에가 좀 고비일 듯. 완전 다 준비하고 있어요.
안녕하세요.
어, 뭐지? 다 들어왔다. 다 들어왔다. 윤재 먼저. 윤재 먼저요. 윤재 먼저요. 다음 자세. 자세 봐요. 자세. 자세 봐요. 자, 일단 베르요. 바로 들어갈게요. 바로바로 들어와 주세요. 들어와서 싸우면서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싸우면서 체력 회복하시면 돼요. 하나 뚫렸다. 하나, 하나 뚫렸어요. 하나. 찐마놀, 찐마놀.
아,
베르. 아, 다 밀었어요. 와, 인원 많아진 거 봐. 저 물약 좀 빠르게 리필해 올게요. 애들 파티 짜고 있을 때.
어, 다, 들, 다 들어왔다. 다 들어왔어요. 다 들어왔어요. 윤재 먼저. 윤재랑 칠삼 먼저. 윤재 먼저 볼게요. 윤재 베르 칠삼. 칠삼 봐요. 미세분 지나가요. 미세분 지나가는 중. 미세분 베르. 왼쪽 위에 지원점이요. 저 최대한 버티다가 빠질게요.
아이고, 죄송합니다.
밑에 아래쪽. 아래쪽 위에 디다. 디다 둘리 빼고 이제 딜 없어요. 저쪽. 나이스. 올베르. 자리 잡으시고.
흑마들 들어왔어요. 아, 베르.
나이스. 다 밀었어요. 자리 잡아요. 자리 잡으면서 피 회복하시고. 다시 옵니다. 이번에 아, 아까만큼 인원 있어요. 겸이님 포지션 위쪽으로 잡아주실 수 있나? 위쪽, 위쪽으로 애들 좀 도망가려고 하거든요.
이쪽이요?
네네, 그쪽, 그쪽, 그쪽.
저요? 네.
들어옵니다. 이번에 그 바다 앞에 딱 붙어 있어요. 바다 포탈 앞에. 팔선 먼저.
아, 안 나왔어요.
윤재 먼저. 윤재 보세요. 윤재 보세요. 윤재 먼저. 나이스.
우리 심장 재료 누구였지?
심장 삼섭.
삼 서버 재료 심장 루트해주세요. 예.
미세분 먼저. 미세분 먼저야. 미세분 잡고 바로 디다. 아, 디다 뚫. 간다, 간다, 간다. 나이스 컷. 영템은 안 나왔나 보네.
삼 서버 말고, 삼 서버 말고 입구 가시죠.
루팅 끝나신 거 아니에요?
네, 끝났어요. 보스 끝났어요.
지금 그것만 지켜드리는 거 아니야? Treasure spot? Treasure spot 지켜드리는 거잖아요.
네네. 뭐 빠져도 상관은 없을 듯 뭐.
일단은 마을에, 마을에 아직 인원 있거든요.
시간, 시간,
마을에 인원들 빠지면 저희도 빠지죠.
시간 없. 네.
열 명, 입구에 열 명은 넘어요. 스캔 떠봤는데 여덟 명 하고도 계속 남았거든요. 어, 지- 지금 이농농님이랑 이이님이랑 저랑 사신님 이렇게 넷이. 어, 검은늑대님도 오셨다. 이게, 어, 이 정도면 킹만한데? 아닌가?
어, 그, 글쎄요. 아무데나 갖다 놨어요. <laughs> 권한이 없어. 네, 이거 늑대님 턴, 턴 넣은 거 바로, 그 턴 넣은 거 먼저 점사 때릴게요. 늑대님이 잘. 아, 근데 아직도 인원 좀 부족한데? 좀 더 와야 될 것 같은데? 네, 지금. 오씨, 많다. 아웃 컷. 윤재? 윤재가 어딨지? 여기 있다. 윤재 보고 있어요. 오, 이거, 이거 괜찮다. 윤재가 지금 못 뚫는네. 이농농님 윤을 못 뚫네. 윤재 컷. 나이스. 와, 이 인원이 이렇게 많은데 이게 되네? 네, 철령, 철령인 컷. 사제. 어, 뚫었다. 어, 괜찮네. 어, 양이 컷. 아, 뚫었다, 뚫었다.